근데 이게 좀 더 벌어지면 돼 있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2고 2여봐. 그럼 이때 k는 또 얼마면 돼? 또 0이어도 돼? 안 되네? 이때는 여기가 맞네? 이때는 여기가 극대가 정답이네. 엔간하면 극대는 정답이다. 엔간하면. 이렇게 이런 특이한 케이스 말고 언제 되지? 일단 원점 대칭이야.
0?
잊지 말아야 돼.
그때는 0 아니에요?
뭐라고요?
K-1이 0. 아, K-1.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요, K-1이 기준이 0.
아, 왜 자꾸 그래?
제가
그러니까 여기가 k여야 되잖아. 그쵸?
2분의 1이어도
2분의 1이어도? 2분의 1? 잠깐만.
2분의
2분의 1? 2분의 1이면 아, 같으니까.
네.
아, 그러면은 이 문제는 k의 최소값을 찾을 때,
어,
k의 최소값 찾을 때 봐봐. 식을 쓸 수 있겠다. 자, 보자. 우리 경우 나누자. 이거 마침 1 잡길 잘했다. t가 3일 때를 기준으로 하자. t가 3일 때가 기준이 될 것 같아. 그치? 예를 들어 봐봐. 예를 들어 이렇게 가는데 여기가 야, 이거 t 이거 얼마 이상이야? 좀 적어보자. 1.4 곱하면 3 곱하면 5, 4.2, 1.8이야? 1.8? 1.8. 2분의 1 안 되겠네. 3분의 2 같은 거 해보자. 3분의 2 될 것 같은데? 잠깐만. 1.8 이상. 그러니까 t에다 2를 집어넣는 거야. 마 3분의 2랑 여기 3분의 2 한번 해볼게. 이때는 k가 언제야? 아, 이때는 얘랑 얘랑 같을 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
네.
그치? 그러면은 여기 최대값 맞고, 그치? 최소값은 알아서 나올 거고. 아, 이번에 t가 3인 걸 중심으로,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얘랑, 그러니까 즉 k-1일 때랑 k일 때랑 k 플러스 1일 때가 모두 같은 게 t가 3일 때고, 이걸 기준으로 t가 3보다 작으면 우리는 얘네 둘이 같은 걸 찾으면 돼. 이게 최소다. 나머지 여기는 더 커져도 돼. 더 작아져도 되니까. 맞잖아, 그치? 그리고 t가 3을 넘어서면 이제 아까 지훈이가 말한 대로 얘랑 얘랑 같은 점을 찾으면 되겠다. 이제 t가 <clears throat> 그림을 좀 약간 다르게 그릴 거야. T가 좀 많이 커졌어. t가 6 정도 돼. 그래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가 됐어. 그러면 k의 최소값은 이때네. 여기랑 여기가 거리가 1인 k와 k 플러스 1 찾고 나머지 k 마이너스 1은 뭐 어딘가 있겠지, 그치? 요거네. 요거네요. 그죠?
됐나요? 더 할 필요가 없겠죠? 그쵸? 네. 이 문제가 제가 보니까 지금 그럼 이 범위가 왜 나왔냐면, 이 범위가 왜 t가 1.8 정도 이상이 돼야 되냐면, 왜 그런지 보니까 이거네요. 잘 들어보세요. 왜 그러냐면 얘가 이렇게 그려질 때 여기랑 여기가 거리가 1인 경우가 있으면 어떻게 돼? 여기까지는 오케이야. 그럼 이 거리가 1보다 짧으면 어떻게 돼? 2분의 1 이러면 어떻게 돼?
0 마이너스 3 루트 2 때가 절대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거인데 잠깐만 봐봐. 아, 근데 이것도 성립하는지 보게. 여기 0이고 내가 여기를 k-1로 잡으면 여기가, 아, 그렇죠. 뭐가 안 되네요 지금 이게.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이 거리가 딱 1일 때가 지금 이게 한 개예요, 한 개. 이 문제가 k-1, k 해서 얘가 최대값 먹었어요. 그쵸? 그럼 여기까지 k-1 나올 수 있어요? k부터 k 플러스 1까지도 나올 수 있죠? 이 거리가 만약에 짧으면 3분의 2 이러면, 자, 이제부터 여기를 k-1로 잡으면 무조건 k 플러스 k가 최대가 안 나와요. 그럼 k-1을 여기로 잡으면은 당연히 얘가 최대입니다. 안 나와요. 나올 수가 없는 경우가 생기네요. 그러니까 네, 여기부터 여기 거리가 1인 게 마지노선인데 그게 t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 범위는 저것 때문에 준 거죠. 문제가 성립할 수 있는 범위가 이거였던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근데요, 저기 접선의 선이랑 그 X축 위에 있는 양끝점 길이가 둘 중에 뭐가 더 긴 거예요?
네. 네. 얘랑 얘요?
얘랑요, 그 X축 위에 점 양끝점.
얘네 둘이요?
네.
누가 더 높은 거냐고요? 누가 더 머냐고요? 아, 누가 더 머냐고요? 이것도 한번 해드릴게요. 아, 저게 더 먼가? 볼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하나 좀 상식으로 알아갑시다. 지훈이가 물어본 게 이거예요. 여기가 만약에 원점 대칭이라 했을 때, 자, 이 점부터 이 점까지 거리랑 이 점부터 이 점까지 거리 중에서 누가 더 머냐 이거죠. 근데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아무거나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예시를 자 볼게요. 여기 1이라고 할게요. 여기 0이라고 할게요. 마이너스 1이고 여기 2죠. 거리가 그러면은 3이겠죠. 3. 그쵸? 그때 여기 얼마예요? 여기 마이너스 루트 3이고 여기 루트 3이죠.
2루트 3이죠.
응.
그쵸?
이차함수였어요.
아니, 그냥 3차 함수 기준으로 물어보는 거 아니야?
2000이요.
2차 함수일 때요? 그때는 재봐야죠.
왜냐면
이건 비율관계가 아니니까 이건 재봐야죠. 3차 함수는 하고 싶은 얘기 잠깐 보세요. 그러면 3차 함수 물어보는 줄 알고, 3차 함수일 때는 이 거리에서 여기부터 여기에서 여기부터 여기 갈 때 점점 점 커집니다. 아시겠죠? 이게 제일 짧아요. 이게 제일 짧아요. 3차 함수 점점 멀어져요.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짧아집니다. 이해하셨죠? 요건 좀 상식으로 알고 있으면 좋아요. 2차 함수에서 모른다 이거는. 근데 우리 어차피 이 범위 중요하지 않으니까 다시 문제 넘어갈게요. 네, 대충 항상 이런 한계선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정해졌다라는 것일 뿐이에요. 아시겠죠? 네, 이건 지울게요. 여기는. 자, 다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t가 3보다 작을 때랑 문제에서 제시한 저 범위 이거일 때는, 이 사이일 때는 누가? GT가 누구예요? 얘랑 얘랑 같을 때예요. 그쵸? 다시 한번. 자, 그러니까 t가 3보다 작을 때는 여기 그림으로 다시 할게요. T가 3보다 작을 때는 여기가 이렇게 얘네가 짧아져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만 3분의 2라고 할게요. 3분의 2라고 하면은 어떻다고요? 이 거리가 1일 때겠죠? 이 거리가 1이 될 때인 거겠죠? 그렇다면 그때 K값 여기 놔주면 되겠죠? 자, 이 거리가 1인 거는 어떻게 정합니까? 여기 있는 자, 대칭축이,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가 마3분의 t였는데 그럼 대칭축이 마이너스 6분의 t일 건데 얘로부터 이제 아니구나, 얘네들이 지금 아니네. 이 거리 구하려면 이거 다 구해야 되겠네? 이거 어떻게 구하냐 이거?
G G
아니야. 이렇게 구해야 되겠다. 좀 귀찮네. 좀 구할게요, 열심히. 선생님이 좀 좋은 방법을 생각해보고 싶은데 이 거리가 1인 건 대칭축으로 해결할 수 없죠. 이것만 2차 함수 온전한 거니까, 그쵸? 그리고 여기 2차 함수는 전혀 다른 2차 함수니까, 우리가 이 거리 1 구하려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를 내가 A라고 하고 여기를 내가 A-1이라고 한 다음에 대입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쌤
네, 말씀해보세요.
대칭축까지의 거리를 A라고 두는 거 어때요?
아니, 이 거리가 A여도 여기 대칭축이 대칭이 아니라니까?
근데 저기도 대칭축이 있잖아요.
여기도 있죠. 그쵸? 그럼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좌표를 구할 수 있잖아요. 그 왼쪽에 좌표. 저기는 대칭이니까.
어떻게 구해요?
저기는 이제 6분의 t잖아요.
네. 여기 마이너스, 여기 6분의 t요.
두 번째, 6분의 t 마이너스 a일 거 아니에요.
네.
그 a를 그 거리로 잡는다고 치면은
A가 A 어디라고 할까요? 여기요? 여기요?
어, 아니네.
A를 어디 거리요? 어디 거리?
아,
잘못했어요? 이렇게 넘어갈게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보세요. 일단 그래도 연우 말 들어주고는 싶었어요. 연우가 요새 네, 약간 자신감이 떨어졌다 해서 네.
오,
자, 보세요. A를 집어넣을게요. 위에 밑에 함수에 3a제곱 플러스 ta 얘랑 a-1을 저 위에 함수에 집어넣을게요. 둘이 같다 하면은 a를 t에 대해 쓸 수 있을 겁니다. 이걸로 갈게요. 방법이 이거 말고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 네, 재훈이가 입이 벌어졌는데 왜 벌어졌는지 전 잘 모르지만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은 어차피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간단하게 나온다는 게 근데 뭔가 방법이 다른 게 있었나? 자, 간단하게 나왔죠? 자, A는 하면서 나올 거예요. T는으로 해야 되나? A는이 맞죠? A는 K값 T에 대해 표현할 거니까. 자, 6A는 3-T더라. 6분의 3-T가 되겠네요. 자, 여기를 A라고 잡은 이유는 이 값 궁금해서 그런 거예요. 이 값이 K니까요. 그쵸? 되었죠? 되었죠? 자, 그리고 아까 t가 3일 때는 사실 이거 등호 따로 할게요. t가 3일 땐 k1인데 여기에 3 집어넣어도 1 나와야 되거든요. 왜 안 나와?
오.
그 마이너스 3a 제곱입니다.
아씨. 네, 잘못했죠? 여기가 이거 마이너스 3a 제곱이죠. 그쵸? 미안해. 진작 얘기해주지. 뭐 제가 잘못 실수한 거니까 정리할게요. 자, 6a의 제곱 마이너스 6a 더하기 3에다가 마이너스 t는 0인가요? 나왔나요? 네. 이거 맞아요? 이번엔 잘못한 거 없어요?
네.
네, 오늘 왜 이렇게 실수가 많냐. 약간 열받게. 슬슬 열받으려고 그러는데 스스로한테. 자, 이제 A를 구해야 되겠죠? A는 하면서 근의 공식밖에 답이 없네요. 뭐 어쩔 거야. 그렇잖아. A는으로 구해야 되니까. 자, 근의 공식 그냥 할게요. 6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이게 9고요. 그 다음에 9 마이너스 6에 3 마이너스 t, 9 플러스 t, t 마이너스 3이라고 쓸게요.
3-t로 상관없지만 이렇게 써놓을게요. 일단은 되었죠? A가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궁금한데 이게 마이너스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잠깐만요. t는 3보다 작으니까 뭘까 또 a는? 하, 어렵다. A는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마이너스여도 양수야. 마이너스여도 양수야. 봐봐. 왜냐면은 9, 그러니까 루트 9까지가 3이잖아. 근데 이 뒤에 있는 애들이 음수야. t가 3보다 작아. 그러니까 9보다 좀 작거든, 루트 아니? 9보다 작다는 거는 3에서 9보다 작은 애 빼봤자 양수 맞아. A가 양수인 건 맞는데 어느 양수일까? 이게 맞는 것 같아. 3보다 안 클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2분의 1보다 안 클 것 같은데? 지금?
T가 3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가 맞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이걸로 하는 걸로. 되었죠? 이걸로 할게요. 자, 빡센 문제 맞으니까 요거하고 쉴게요. 조금만 집중해 줍시다. 여러분들이 저도 이런 문제들을 많이 보는 게 아니라서 자이스토리가 이런 문제를 왜 선택했는지 사실 의문이긴 해요.
네.
근데 연수고등학교 그 모의고사 꼬라지를, 그 모의고사 프린트 꼬라지를 보면은 그지 같은 것들도 넣어놓기 때문에 연수고는 어쨌든 무조건 필수입니다.
근데 쌤 어떡해요? 1 넣었는데 0이 나오는데.
뭐가요? 그러니까 3 넣어봐. 3 넣으면 1 나오나 봐봐.
3 넣었는데 0이 나와요. 1, 5.
그럼 맞는 거 아니야?
야, 3 나오는데 1 나와야지. 3 나오는데 1 나와야 돼. 더하기가 맞네요.
오.
3 나오는데 1 나와야 돼. 우리 이거 봐봐. 아닌데? 0 나오는 거 맞아. 이거 맞아.
0 나오는.
여기 두 개면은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0 나오는 거 맞아. 그리고 이거 0 아니고 0, 이거 1 아니고 0이야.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0 맞아. 아까 우리 0이라고 했죠? 재훈이가 얘기한 거. 이거 0 맞아요. 마이너스 맞아요. 아, 방금 욕할 뻔했어. 아유, 염병. 그냥 다음 거 하자. 자, 다음 건 뭐예요? 똑같은 논리인데 이번에는 좀 넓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K의 최소가 여기가 거리가 1이 되죠? 그래야지, 자, K-1보다 K가 최대고 K부터 K 플러스 1까지 또 최소가 K 플러스 1이 나오니까, 그쵸? 이 범위에서 최소 얘 맞잖아요. 그쵸? 이때 K 넣으면 되는데 이때는 기분이 좋아요. 같은 2차 함수에서만 하니까요. 아, 진짜 때릴 뻔했어요, 이거 진짜. 그쵸? 네, 이때는 기분이 좋습니다. K 어떻게 구하면 돼요? 네, K랑 K 더하기 1 해서 2K 더하기 1 한 게 대칭축에 2배면 되겠죠? 3분의 2t면 되겠죠? 미안해요. 3분의 t면 되겠죠? 그쵸? 대칭축이 3분의 6분의 t니까. 그쵸? 아우, 진짜 때리고 싶네 진짜. 자, 그러면은 K가 나왔죠? 얼마예요? 6분의 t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이건 t가 3보다 클 때인데 여전히 연속인지 확인하기 위해 t에 3을 집어넣으면 0이 맞으니까 확인됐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친구를 적분할 건데 진짜 양심 털리게 무슨 3 이하부터 적분하라는 게 있을까요?
오.
2부터 제곱을 하고, 그러니까 이거 꼬라지를 보세요. 6t, 6gt-3의 제곱 이거 하라는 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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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적분하게 만들어줄게 이 얘기죠, 그쵸? 여기다 6배 하고 3을 뺀 다음에 제곱하면은 예쁘게 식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쵸? 이 문제는 그래서 아주 의도적으로 지울게요. 아주 의도적으로 식은 개 그지같이 줬는데 3 곱하기 integral 2부터 3까지가 문제였는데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6배 하고 3을 빼면 제곱하면 뭐가 남아요? 6t 마이너스 9가 나옵니다. 네, 그쵸? 더하기 3부터 4까지는 이거 적분하면 되겠죠? 우리가 구해놓은 6분의 t 마이너스 2분의 1. 이거 기억난다. 한번 풀어본 적 있는데. 자, 요거 적분하면 정답이 되겠죠. 그쵸? 되었으니까 요런 문제입니다. 송도고등학교인 재훈이 같은 케이스가 이 문제를 좀 더 중요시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연수고도 이 정도는 안 될 것 같은데 송도고는 한창일 때 이런 문제를 좋아했습니다.
오.
네. 그러니까 재훈이는 이것만 기억하면 되겠죠. 아, 이 친구가 K의 최소값 구할 때는 여기부터 여기고 이 범위에서 K의 최소값, 최대값, K의 최소값은 여기부터 여기구나. 근데 뭐 먼저 구하면 좋다? 딱 정가운데, 즉 이런 거, 이런 거. 이때를 먼저 기점으로 생각을 하자. 경계를 먼저 구하는 게 좋겠다. 요거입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6gt-3의 제곱 이런 거 이딴 거 나오면 아, 분명히 근의 공식으로 인한 루트가 있겠구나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의도적으로 낸 거죠, 문제를. 되었죠? 잠깐 쉴게요. 네. 고생들 했어요? 요거 듣느라고. 선생님 딱 한 번 기억이 난다, 풀었던 거.
졸리다.
아, 지훈아, 졸리다 그러면 어떻게 선생님 지나가는데.
별로.